너한테 기회를 그렇게 많이 줬는데, 이 새끼야. 너가 뭐 했는지 한번 얘기를 해봐. 넌 뭐 연습 때도 열심히 안 하고 경기 나가도 열심히 안 하고 게을러서 너 어떡하겠다는 거야, 임마. 너한테 기회를 그렇게 많이 줬는데, 이 새끼야. 야, 지금 열심히 해야 돼, 임마. 지금 최선을 다하고. 이 아깝지 않냐, 이 기회가? 이게 단순하게 넘어갈 문제가 아니야. 네 인생이 바뀔 수가 있는 문제야, 임마. 어떻게 단순하게 생각해, 이거를. 여기 와서 지금 목숨 걸고 하, 해도 될까 말까인데 너 여기서 돌아가 봐. 네가 노력해서 안 돼서 가는 것도 아니고 남들처럼 열심히 안 해서 그렇게 갔다고 생각해봐. 그럼 널 어떻게 생각하겠냐고. 너 여기 합격됐다고 간다고 집에 전화해서 엄마한테 되게 좋아했다며. 그런 놈이 여, 여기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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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고 있어? 미안하지도 않냐? 죄송스럽지도 않아? 네가 네 스스로 만족해서 이만큼 노력했으니까 되겠지? 노력했다. 그런 게 어딨어? 우리한테 죄송할 게 아니라 네 자신한테 미안해야 돼. 자신을 속이지 말고 자신한테 부끄러운 사람이 되지 마라. 네. 그거만큼 나중에 후회되는 거 없다.
네.
그때 되면 주위로 핑계 돌릴 거리도 없어. 네 자책하면서 살아야 돼, 임마. 이 사람아. 요즘 세상이 그래. 두 번의 기회는 안 줘. 네가 여기서 운동하러 나가서 회사를 다녀도 마찬가지고 두 번의 기회 잘 안 와. 똑같은 기회가. 자신감은 다른 사람이 심어주는 것도 있지만 본인이 자신감을 찾으면 돼. 자, 선발 추천 안 했다. 뭐 안 했다. 거기서 좌절하고 실망하고 이렇게 하고. 그러면 계속 그렇게 하고 살아야 돼. 누구도 널 도와주지 않아. 네가 이겨내. 네가 판단해. 할 수 있으면 하고 안 되면 지금 가도 돼. 왜? 그건 네가 결정하는 거야. 너 오늘 눈물 흘린 거 <clears throat> 기억해. 평생 담아두고 가. 왜 울었는지 <clears throat> 네가 생각을 해.